안녕하세요. 저는 라떡입니다. 네, 처음으로 찍지만 좀 재밌게 봐주시고 총에 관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그 대신 악플은 좀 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거는 GOLD CUP이라는 총입니다. 간지는 조금 나지만 위력도 세긴 셉니다. 근데 밑에 당기는 샷건처럼 생긴 게 있지만 제가 그거를 나사를 뿌려서 좀 뗐습니다. 이거를 잠시만, 이거를 이렇게 탄창을 빼면 이렇게 뒤에 이렇게 열리는 입구가 있고 이 밑, 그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그걸 이제 탄창에 다시 넣으면 이제 네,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밑에 부분이 좀 탄창이 좀 튀어나옵니다. 네, 근데 이거는 대상 연령만 14세 이상이고 이렇게 총은 좀 멋집니다. 위력은 아직 집이라서 쏠 수 없지만 다음에 시간이 되면 좀 밖에서 쏴보고, 데저트 이글처럼 이게 이렇게 생겼다가 이걸 쓰면 이렇게, 잠시만요. 이걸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이걸 이렇게 당겨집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좀 이렇게, 이건 어디에 쓰는 건 없지만 이렇게 할 때 좀 편합니다. 그래서 놨고, 그 다음 이거는 역시 그나마 이렇게 안전하게 세이프하고, 이거 밑에 건 파이트입니다. 그럼 이제 오늘 방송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